아, 예뻐라. 아, 예쁘네. 아, 예쁘네. 아, 예쁘네. 아, 예쁘네. 이리 와. 미남이 이리 와. 미남이. 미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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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미남아. 아이고, 잘생겼네. 오야, 잘생겼네. 네 집 아들이 이리 잘생겼노?
그리고 먹이 물고 하나씩 가네.
아이고, 예뻐라. 와, 아이고야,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진짜 강아지 같아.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이 닭다리 하나 물고.
이렇게 막 쳐다보고 있으니까 너무 이쁘네.
먹이 체험했으면 좋겠다, 얘도. 자, 왕충 하나 물고 지금. 저 까마귀하고 저걸 하나 얻어먹으려고 지금.
아이고, 예뻐라.
까마귀하고 까치는 하나 얻어먹으려고.
미남아.
아이고, 이뻐라.
미남아. 이리 와, 미남이. 우리 미남이.
아이고.
우리 미남이 왔어요. 우리 미남이 왔어요.
응? 먹을 거 있었으면 좋겠다.
우리 미남이.
응, 아이고, 이뻐.
아이고, 애교 많네. 우리 미남이가.
오.
오야, 오야. 미남아. 미남아. 아이고, 우리 미남이 보고 싶겠네. 미남아. 미남이. 미남아. 간다. 왔다. 미남아. 미남이. 미남아. 미남아.
아이고, 이뻐라.
우리 미남이. 우리 미남이. 미남아. 까꿍. 미남이. 까꿍. 미남아. 이리 와. 우리 미남이 이리 와.
아니네. 이리가 아니잖아. 미남이, 늑대와. 미남이, 미남아. 우와, 잘생겼네. 아유, 잘생겼네. 잘생겼네. 아유, 예뻐.
그 좁은 데 들어가가지고 덩치는 산만한데. 진짜 고양이 같아. 다리 찔 뻗고.
아, 위도 비싸다 이거. 한국에 계절 저 보이지? 그러니까.
엄청 가깝다 여기는.
저기 꼬맹이 오니까 올라오네. 애기를 좋아하나 봐. 이봐라, 본다.
음.
어.
그때는 저번에 왔을 때 우리 아기 데리러 왔어.
괴상하게 생겼어.
몽구스. 아, 예뻐라.
여기 오른쪽. 오른쪽 봐봐.
여기도 있다. 오빠 밑에. 밑에도 있다.
아,
바로 저런 뛰어내렸잖아, 하나. 뭐가 너무 흔들려. 그러니까 밑에 있네.
쥐 같다, 쥐.
잘하니까.
아.
거북이다, 거북이.
저승이 다 있어? 저승이 다 있어?
그 거북이.
아, 목걸이 있다.
저기 이구아나 엄청 크다. 진짜 저기 돌 위에 앉아있는 이구아나 보여?
이빨이 간지러우니까.
저기 엄마 거북이.
거북이 빨갛다. 거북이 얼굴이 빨개.
어?
일어났다.
와. 일어났지?
어. 또 일어났어.
와, 진짜 이건 징그럽다 좀.
일어나서 먹네.
응. 원래 얘가 일어난다니까.
그래, 일어나서 먹어.
일어난다.
아, 예쁘네.
네, 앉아서 먹어.
징그럽지?
어, 앉아서.
징그럽지?
뱀이야, 구랭이야, 구랭이 이거. 비단 구랭이다.
안 아픈다, 안 아픈다.
여기 없었던 게 열안에 제
거북이 또 엄마
어, 소름 끼쳐.
도구래, 도구.
얘네가 더 귀엽다.
저 손을 지금 오는 게
얘는 뱀이고 얘는 안 아픈다.
얘네 여기 올라갈 수 있다.
일로 오세요.
땅콩.
일로 오세요.
머리 이거 원숭이 종류 아니야?
여기 여기 다른 데가 또 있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왜 같이 살아가?
어머야.
거북이도 같이 살고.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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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아니, 저것 봐. 밑에 도마 큰 거 같은 도마뱀 같은 것도 있잖아.
그니까.
도마뱀하고 싸우지 않아.
같이 있어.
원숭이 왜 들어가 있어? 색깔이 예쁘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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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매. 매.
염소 있다, 염소.
매.
근데도 있어.
어디 아니면 이렇게 갑자기
아, 유리에 반사돼가지고 잘 보이지도 않네. 괜찮아, 다 안 보인다. 아픈 게 아니고 지금 와, 무서울 수도 있어.
뱀이 있어.
뱀이?
어.
아 예뻐. 아 예뻐. 아 예뻐. 일로 와봐.
엄마.
일로 와봐.
야, 엄마는 이거 아, 진짜네.
뱀 지금 위에 있다. 어, 얘 쓰리부령이다.
야옹.
수리부엉이.
야옹.
부엉이 완전 잘생겼어.
야옹.
부엉이는 머리 위에 그거 있잖아.
와. 꼬리가 분명 같은데. 들들이다.
야, 부리 봐. 부리 엄청 크다. 목소리가 사람 먹는 거 알아? 내 사람 먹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날다가 낚아채서 먹잖아.
여기.
온다, 알파카가. 나는 이렇게 생겼어. 또 만나서 반가워. 그런다. 응, 맘마 먹고 있어? 어. 엄마 올 거야. 엄마 올 거야. 어. 와. 와.
미남아. 미남아. 나기야. 미남아. 미남아.
아, 왜건을 거기다 놓고 끌고 왔으면 진짜 힘들었겠다, 왜건.
얘 뭐지 얘?
와, 뿔이 장난이 아니네. 와, 딱 깎아주고 싶네.
진짜 저 들이받네. 옆에 오지 마라.
음.